엄마 금방 들어갈 거야.
야구르트 아줌마, 아까부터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문 열어주면 안 돼?
수아야, 문 열어주지 마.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돼. 아무 말도 하지 마.
비밀번호가 틀립니다.
엄마, 간 거 같아. 확인해볼까?
아이고, 학생들이구나. 우리가 그 밥을 같이 먹으면 식구라고 그러잖아요. 오늘 강호동의 식구가 돼주시겠습니까?
힘겹게 만난 신사동 한 끼의 기회. 과연 삼남매의 선택은?
일로 들어와, 들어와, 이 씨발놈들 들어와. 와!